투명한 벽 같은 느낌이었죠. 그걸 이루는 그 과정이 눈에 보일 뿐 그 이상으로 걷지를 못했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성장하는 느낌.
나아간 모든 스태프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꿈칠 도움 받은 거거든요.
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꿈칠 대학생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 윤경민입니다.
꿈칠 전문가 멘토 이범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친구들이 정말 원하는 게 무엇인가, 이 전문가 멘토와 직접적인 음악 작업을 하고, 뭐 알고 싶니? 뭐 좋은 마이크를 써보고 싶니? 너희들이 만든 음악을 상업 음악들처럼 믹싱이나 마스터링된 사운드를 들어보고 싶니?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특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같이 음악만 들어도 아, 쌤, 내가 듣던 거랑 너무 다르네요. 쌤, 이거 좀 다시 바꿔서 어떻게 해주세요. 막 이런 여러 가지 요구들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작지 않게 성장했구나, 이 친구들이. 그런 걸 느꼈습니다. 저는. 네.
어, 대학교 강의보다 알찼어요. 뭘 원하는지를 멘토님께서 캐치를 해주시고 알려주시다 보니까 저도 대학교에서 배웠지만 어, 정말 보지 못했던 시, 새로운 시야가 열리고 서로 잘 소통을 하다 보니까 되게 좋은 결과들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 친구들이 꿈을 가지고 지금 무언가를 나아가는 것 자체가 너무 멋있고 멘토지만 이 친구들한테도 난 아직도 배울 게 있구나 라는 걸 좀 <laughs> 네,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 있어서는 이게 더 좋은 기회죠. 그거를 스스로 독학해야 될 거를 전문가 멘토님이 프로그램이 어, 어떤 장르에 잘 맞는지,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도 하나하나 친절히 이렇게 다 말씀을 해주시니까 오, 재밌다.
불행은 안 쉬고 언젠간 또다시 찾아오겠지 분명. 그래도 고개 안 숙여 그냥 좀 눈물 빼며 울어 라는 가사가 있어요. 남들은 이런 불행을 겪지 않는 것 같은데 나만 겪어야 하는 거지 하면서 왜 세상은 나한테 이겨내길 요구하는 거지 하고 몇 개월 전만 해도 되게 좀 그런 것들에 대해 억울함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음악적으로 나아간 모든 스태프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꿈칠 도움 받은 거거든요. 음악 작업, 레슨, 뭐 그리고 같이 음악하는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지금 꿈칠을 통해서 하고 있는 거라 엄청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꿈칠 대학생 멘토 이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꿈칠 전문가 멘토 안미려입니다. 사실 미용의 길은 너무 멀고 길어요. 그래서 누가 옆에서 정말 가이드를 해주지 않으면은 안 되는 하나의 직업군이거든요. 가고자 하는 방향에 대해서 어떤 길잡이가 되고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러는데 지금 너무 제가 감사한 게 제가 얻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학생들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통 멘토링 활동은 되게 많은 종류가 있는데 아무래도 대학생 멘토와 멘티로 이루어지게 된다면 환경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부족함이 느껴질 거라 생각을 해요. 이렇게 전문가 멘토님이 계시기 때문에 더 좋은 환경도 많이 접할 수 있고 뷰티의 단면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큰 미래의 시장까지 알아갈 수 있고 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멘토링 하면서 직접적으로 실습을 해봐가지고 얼굴형에 맞는 파운데이션 바르는 법과 쉐딩하는 법, 메이크업 분장 그런 것도 해보고 에이아이가 해주는 약간 피부 측정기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그런 거는 멘토링 없었으면 못할 것 같아요. 학원 비용을 제 통장 후원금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꿈칠을 하고 여기서 장학금을 지원해주는 걸로 하니까 제 부담도 줄어들고 꿈칠 사업으로 제 전공을 찾아가지고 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도와줬으니까. 근데 저도 언젠가는 되갚아야죠. 그냥 그거예요.
다들 꿈을 꾸는 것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용기를 내고 꿈을 꾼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런 환경 속에서도. 이게 다 위대함의 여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가 하는 말 하나하나에 영향력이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 믿고 지켜봐 주세요.
꿈칠을 통해서 미술의 꿈을, 요리의 꿈을,
미용의 꿈을,
공연예술의 꿈을.
음악의 꿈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